안녕하세요. 난장입니다. 메탈맨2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록맨2에서 가장 어렵기로 손꼽히는 게 퀵맨과 히트맨 스테이지인데요. 그래서 히트맨과 퀵맨 스테이지는 최대한 후반에 진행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왕 하는 거 어려운 길로 가야 재밌지 않나요?
노데미지 영상이라 광고하기 쉽지만 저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공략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꼭 노데미지를 목표로 하지 않더라도 게임을 쉽게 진행할 수 있는 팁 등을 전달하고 싶어서요.
어려운 길로 가야 조회수가 잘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건 그럴지도. 아무튼 히트맨 스테이지도 매느님이 있으면 진행이 무지막지 편해집니다. 땅 위에서 깔짝대는 귀찮은 몹은 버블 리드로 상콤하게 잡아주시고, 히트맨 스테이지가 어렵게 느껴지는 가장 큰 이유가 사라지는 블럭 때문인데요. 전작에서도 아이스맨 스테이지의 블럭이 악명 높았지만 히트맨 스테이지는 그보다 더합니다. 수많은 이들이 게임 초반에 히트맨 스테이지를 골랐다가 트라우마급의 충격을 받는 일이 허다했죠.
그냥 록맨을 안 하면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겠네요.
아니, 록맨이 얼마나 재밌는데. 이 구간에서 크래시 봄을 이용하면 한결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쓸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써서 쉽게 쉽게 갑시다. 록맨은 알고 보면 쉬운 게임이니까.
반어법이죠?
아니요, 진짜로 쉬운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제 공략을 다 보신다면요.
뒤로 가기를 연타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네요.
지옥에 사라지는 블럭 지대입니다. 아이템 2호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갈 수 있긴 하지만 기왕 하는 거 아이템 도움 없이 자력으로 돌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쓸 수 있는 수단은 다 써서 쉽게 쉽게 가자고 하지 않으셨나요?
오랜만에 다시 연습해서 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금방 적응해서 몇 번 만에 쉽게 성공할 수 있었네요. 기억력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 잘난 척 하시는 건가요?
잘난 척하면 안 됩니까?
이러다 이력서에 특기, 히트맨 스테이지 블럭 지대를 잘 돌파함 이라고 쓰실까봐 겁나네요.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록맨2 노데미지 공략 성공함이라고 쓰면 모를까?
그게 그거잖아요.
아무튼 벌써 보스전입니다. 히트맨의 약점은 버블 리드, 변칙 타이밍 돌진만 주의하면 쉬운 편입니다. 돌진 피하고 한방 먹이고 거리 벌리고 돌진 피하고 반복만 하시면 오케이.
언제나처럼 보스들은 약점 앞에 추풍낙엽이네요.
록맨 시리즈 초기작들의 특징이죠. 그래서 시리즈가 거듭될수록 약점 무기 데미지는 약해집니다. 록맨2처럼 시원시원하게 데미지가 들어가면 나름 무쌍하는 맛이 있기는 하지만 보스가 보스답지 않으면 그것도 문제라서 후속작들의 밸런스 조정이 정답 같긴 하네요. 이제 8보스 중 딱 하나 퀵맨 남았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